묵상기도드림으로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칠 장 찬송입니다. 소리 없이 보슬보슬 내리는 저 봄비처럼 내 가슴에 사무치는 주의 음성 고마워라. 줄기마다 잎이 돋고 가지마다 꽃이 피며 주렁주렁 열매 맺어 나의 삶은 풍요롭다.
진리의 빛 밝혀주고 사랑의 김 심어주리 은혜롭고 풍성하신 주의 말씀 고마워라. 모든 사람 가슴마다 전해지는 복된 소식 어두움을 몰아내며 밝은 세상 영통온다. 우리 주님 자치 따라 나도 걷는 십자가 길 가난하고 괴로운 자 죄인들의 친구 예수 영광 중에 다시 뵈오 주의 날을 기다리며 넘어지고 쓰러져도 죽기까지 따르오리.
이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또한 선하신 길을 이끌어 주시고 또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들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우리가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또 오늘도 어떠한 그러한 상황과 어떠한 그러한 삶을 살아갈지라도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만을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하고 힘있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향해서 우리가 더욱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우리에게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손길로 늘 덧입혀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맡겨진 사명과 직분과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평안함으로 덧입혀 달라고, 어, 또 우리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우리 온전치 못하고 아프고 힘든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어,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또 우리의 모든 관계된 부분들, 주님의 몸된 교회, 또 함께 신앙생활 믿음의 권속들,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clears throat> 그 밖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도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편안하게 아버지의 쉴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종의 아버지의 생명과 삶의 모든 것을 주인은 하나님 아버지가 되십니다. 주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종의 생명과 삶과 모든 것을 받아주시옵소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뜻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하며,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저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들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하신 뜻이 저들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떤 가운데서라도 하나님 아버지만을 온전히 바라보길 원합니다. 의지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만을 힘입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강하게 붙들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만을 소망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만을 아버지 하나님 주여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향해서 더욱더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참된 평강으로 뒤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참된 기쁨으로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덧입혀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온전치 못한 몸과 마음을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원하고 원합니다. 우리와 관계된 저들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과 아버지 저희들의 모든 부분들을 주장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모든 것이 다 합력해서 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뜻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시고 함께 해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몸된 교회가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이 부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어떤 심령 어려운 부분 가운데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잘 헤쳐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잔중 가운데 붙들림을 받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은총으로 하나님 덧입혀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땅과 전 세계 모든 부분들을 주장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역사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유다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가지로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아멘. 아, 예수님의 동생 우리 유다 어, 선생님은 아, 유다서를 이제 끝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성도들이 어떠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나님 아버지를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지금 권면을 해주시고 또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부분에서 보시게 되면 이십 절에서 보게 되면 어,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성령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라고 말하고 있고 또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는 어, 뭐라고 말씀해주고 있는가 하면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겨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심한다라고 하는 아, 이 부분들은 아, 이, 아, 지금 아, 무엇을 지금 의심하게끔 아, 되어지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는가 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아, 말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역사하심을 의심하고 아, 그리고 어, 거짓된 그러한 자들을 어, 따라가고 따라가는 그러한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을 나타내주는 말이 되고요. 그러한 사람들이 생겨나게 된다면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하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긍휼히 여겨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긍휼히 여겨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불쌍히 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불쌍히 여겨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가 하면 이렇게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의심하고 거짓된 자를, 자, 자들을 따라서 잘못된 길, 죄악된 길로 가게끔 되진다고 한다면 그 사람들이 그 길로 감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에게 큰 그런 유익함을 얻는다라고 한다면 그런 사람들에서 긍휼히 여길 필요가 없죠. 불쌍히 여길 필요가 없죠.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의 그 결과가 아, 아, 그 자신들에게 유익하고 좋은 결과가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에게 엄청난 해로운 그러한 좋지 않는 그러한 결과들이 생겨나게 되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어진다라고 그렇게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는 혹시라도 그러한, 아, 그러한 아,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고 어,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겨드리지 못하고 거짓된 자들에게 휩싸여가지고 잘못된 길로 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뭐 그러한 어, 사람들을 우리가, 아, 어, 잠, 어, 우리가 어, 정죄하지 말고, 또 그러한 사람들을, 어, 어, 그러한 사람들을, 어, 우리가 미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그러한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 또 그러한 마음을 통해서 그러한, 어, 사람들이 그러한 제약 가운데서 멸망의 길에서부터 건짐을 받을 수 있게끔 이끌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한 자세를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이 왜 가져야 됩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 제약되고 잘못되고 멸망의 길을 가는 그러한 사람들을 우리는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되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 영혼들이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서 올바른 그러한 믿음의 길로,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의 길로, 어, 하나님 아버지의 복된 길로 나올 수 있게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요. 이십삼 절에는 이십이 절 말씀하고 연결해 가지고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십이 절 말씀하고 연결되어지는 거죠. 어, 지금, 어, 의심해가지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어, 거짓된 그런 자들에게, 어, 어, 휩싸여가지고, 어, 잘못되고 제약된 길로 지금 가는 그러한 사람들을 이십이 절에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라고 그렇게 할 뿐만 아니라 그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이십이 절에서 보게, 이십삼 절에서 보게 되면 그, 그런 자들에 대해서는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여기서 불이라고 하는 건 무엇을 나타내주는 말이죠? 바로 지옥의 영원한 그러한, 아, 그러한, 아, 형벌을, 아, 나타내주는 그러한 말이, 아, 불이라고 하는 그런 말이 되고, 왜 불에서 끌어내라고 하는 거 하면은 그러한, 아, 거짓된 그러한 자들의 이끌림을 받아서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온갖 제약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결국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서운 심판을 받아서 지옥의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 이십삼 절에서 보게 되면 그러한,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면 지금 그런 사람들은 지금 지옥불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옥불로 들어가는 그런 사람들의 사람들을 내버려 두지 말고, 내버려 그러한 사람들을 내버려 두면 그런 사람들은 이제 지옥불에 완전하게 빠져가지고 그 지옥불에서 영원토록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지옥불에 들어가기 전에 그러한 사람들을 최대한 끌어내라고 하는 것이죠. 최대한 끌어내서 구원함을 받게끔, 지옥불에 들어가지 않게끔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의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의 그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옥불에서 우리가 끌어낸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 전해서 그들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끔 이끄는 그러한 삶을 지금 말하는 거고요. 바로 그러한, 아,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어, 최대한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드릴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아, 아, 지옥불에 들어가는 그러한 사람들을 어, 끌어내서 구원함을 받기를 원하시게끔 되지느냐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님께서도 이른 양의 비유를 통해 가지고 아흔아홉 아홉 명의 회개할 것이 없는 그러한 의인, 의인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보다 정말 한 마리의 그러한 잃어버린 그러한 영혼이 회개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올 때의 그 기쁨이 엄청나게 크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이라도 지옥불에 들어가지 않게끔 그 영혼을 끌어, 당 끌어내서 구원받도록 만드시길 원하고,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서에 보게 되면 영원토록, 어, 영원토록 어, 별, 어, 어, 별처럼 빛나게끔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깨달아 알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라고 하는 것은 지금 앞부분에 있는 그 말씀하고는 지금 어, 정반대 말씀입니다. 그 앞부분에서는 지옥불로 들어가는 사람들을 끌어내서 구원함을 받도록 했는데, 어 근데 지금 요 뒷부분에서는 어떤 그러한 자들, 어떤 자라고 하는 건 지금 지옥불에 들어가는 자들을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옥불로 들어가는 자들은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겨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지옥불로 들어가는 그런 죄악된 사람들의 영혼을 긍휼히 여기고 그 영혼을 정말 지옥불에 들어가지 않도록 우리가 끌어내서 구원함을 받게끔 하되, 그러한 사람들의 그 죄악된 부분들, 잘못된 그런 부분에 휩싸이지 않게끔 주의를 기울이라는 거죠. 잘못하다 보게 되면 아, 그러한 사람들을 끌어, 어, 끌어내서 어, 지옥불에서 끌어내서 어, 어, 저기 멸망당하지 않게끔 어, 만들어, 만든다라고 하면서 잘못하다 보게 되면 그런 사람들의 그 죄악되고 그런 사람들의 잘못된 것들에 휩싸여 가지고 그런 사람들에게 끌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생겨날 위험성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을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냐면, 물속에 사람이 빠질 때요, 그 사람을 지금 구해나기 위해서 헤엄쳐 가지고 가서 그 사람을 어떻든 구해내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니까 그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잘못하다 보면 어떤 일들이 생겨나는 거죠? 이 물속에 이렇게 빠져서 헤매는 사람들은, 헤매는 사람들이 지푸라기도 잡겠다는 심정을 가지고 자기를 구하러 간 사람을 깍 붙잡고 늘어지잖아요. 그래서 함께 물속에 그냥 빨려 들어가게끔 만들어서 그, 물, 그 물속에 빠진 사람들 구하러 간 사람들이 그 물속에 빠진 사람하고 같이 죽음을 당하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한 경우를 우리가 생각하면 이 부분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 죄악 가운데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함을 받게끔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되지만, 여기서 가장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건 잘못하다 보게 되면 그 죄악 가운데 빠진 사람들에게 붙들림바 돼가지고 함께 지옥불에 빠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휩싸이지 않게끔 그들의 그 죄악된 것들, 그래 잘못된 것들을 미워하라는 거죠. 그런 것들에 휩싸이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려움으로, 그래서 두려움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두려움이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두려움으로 우리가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우리, 우리들 자신을 그러한 죄악된 그러한 것들에 휩싸이지 않게끔 지킬 수 있는 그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게 중요하다 하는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의 삶 속에 실제적으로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쓰고 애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아버지 유다 아버지 하나님 선생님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진실되게 섬기는 성도로서 올바른 그러한 믿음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것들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주변에 하나님을 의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죄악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의 영혼을 긍휼히 여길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그들이 아버지의 지옥불에 지금 떨어, 떨어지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나가는데 지옥불에서 그들의 영혼을 건져서 지옥불에 들어가지 않게끔 아버지 하나님 구원함 받도록 만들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잘못하다가 우리가 그러한 사람들에게 휩싸여서 함께 지옥불에 떨어지지 않게끔 우리가 그들의 그 죄악된 것들을 미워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부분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최대한 주의를 기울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덧입혀 주시고, 날씨가 무척이나 추워졌습니다. 아버지 추위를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추위 가운데 저희들의 건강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